여기서 누가, 아, 말레니아구나. 그래도 그나마 기다렸어. 아니 진짜 여정이 힘들었던 게 아니라 설원부터 얘까지 너무 재미가 없었어.
Heed my words.
솔직히 엔딩을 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기대하긴 했어 그래도. 어 뭐야, 되게 빨라. 잠깐만 잠깐만, 순식간인데? 어, 어 잠깐만, 이거 되니? 간볼 때 이거 되니? 아! 이걸 횡이동해? 맞아주니?
Nope. 쭈빼기.
아 뭐야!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이건 뭐냐? 일단은 첫 소감은 아직까지 막 엄청 강력하다 이 느낌은 아직 못 받았어.
안녕하세요.
아!
I am Malenia.
와 뭐야! 아니 잠깐만, 너무 끌잖아! 아니 아니 이거 피해줘 이게?
Malenia.
<laughs> 하지마!
Malenia.
개오반데요? 아 개꿀이네. 아니 피가 너무 안 달아 그 전에. 아 피가 회복이 되네. 아니 씨. 아 잠깐, 또 바이엔더 각이야 이거. 한 번에 아, 묵직하게 때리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딱 느낌 오잖아. 가영이가 뭐라고 하면은 바로 이누야샤 저라는 거 딱 그거 박, 박아버리네. 오잖아. 바로 앉아. 바로 앉아. 이거거든. 그치, 또 바이엔더지. 바로 앉아. 그리고 런. 아, 아, 아. 한다, 한다, 한다. 아니 씨발 안 피해지잖아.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잡나? 아니 이거 이 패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 패 있지. 이럴 줄 알았어. 아 이 패가 있어. 이게 그거잖아 지금. 뻥 소리 안 났잖아. 뭔데 이거. 갑자기 꽃빵 되는 거 뭔데. 아! <coughs> 미켈라가 아니었네? 그냥 지가 각성하는 거네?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왜 뚜까 맞으면 각성을 할까? 난 그런 거 없는데. 개간지나긴 한데. 벗은 거야?
The scarlet bloom flowers once more.
어? 알피지 게임 국룰. 벗으면 더 강해짐. 아 근데 나 잠깐 피만. 와 나 방금 바... 아 개억간데? <laughs> 피가 어느 정도 까여있긴 하네. 저때 공격해도 됐었던 타이밍인가?
아! 언제 때려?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건 똑같다. 내가 맞으면 부패 걸리는 건가? 경직은 똑같이 걸리네. 아, 뭐야! 벌써?
Let your flesh be consumed by the scarlet rot.
캬! 아! 캬! 이거거든. 아, 이게 언제 터지는 거야, 씨. 아, 이게 딜이 다는구나. 아, 가면 안 되네. 아, 이제 알았어. 아, 잠깐만요. 아, 잠깐, 잠깐 타임! 아, 씨, 잠깐 타임이요! <laughs> 씨, 나 지금 알았어. 아, 잠깐만, 잠깐, 템포 좀, 잠깐만, 템포 좀, 잠깐만 가져갈게. 아, 잠깐만, 템포 좀, 잠깐만! 미치겠네. 아, 잠깐만, 나 물약 좀 제발. 아줌마! <laughs> 제발, 물약 좀요. 아니, 진짜 물약 좀, 아줌마! 제발!
Let your flesh be consumed by the scarlet
아! 아, 근데, 아! 이거 제 생각이거든요?
of Miquella.
지금 마시면서 느낀 건데, 두 번째가 좀 짧은데? 난무하는 게 짧아가지고 타이밍 맞게 굴르면 되지 않을까? 그러네. 박자네. 두 번째는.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얘가 지금 내 앞으로 오니까 그때 뒤로 빠지면 되는 것 같아. 와, 이거 그냥 걷는 거네. 뒤로. 발차기가 좀 매콤해졌다. 캬! 영! 아차! 일어나.
들어와.
살짝? 그렇지.
어?
어? 네? 아니 씨발 이거 뭔데? 아니 뭔데 씨발! <laughs> 이 패, 이 패가 있는 거야?
Scarlet rot.
아니 트레이서 패턴 뭐냐고! 씨발 잠깐만. 아니
By the scarlet.
아! 아! 아 제발요 선생님!
Let your
아니 씨발요 <laughs> 진짜.
by the scarlet rot.
아니 선생님 조금 팀 텀 좀 주세요. 개나이스다. 아 이게 꿀 패턴이네 진짜. 하나 더 먹어 그냥.
아, 아, 족박았다.
Let your flesh be consumed.
이건 억간데?
Scarlet rot. Your flesh be
아, 아니 지금 정신이 나와서, <laughs> 정신이 나와가지고 키 꼬였어요. 잘못 눌렀어, 키를. 아, 킹만한데. 그치, 말레니아? 이제 나한테 조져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잖아. 나무 쓸 것 같아, 이거. 안 쓰네. 이거, 이거 나무 쓸 것 같아, 왠지. 그치? 한 대 더 맞아. 까비. 오삼육. 물약 빨 땐 그렇게 잘 오더만. 한 대 더 맞았어. 아. 아, 너무 많이 불렀다. 가냐? 오케이. 아, 나무 쓸 것 같은데. 안 썼네요. 아, 벌써? 아, 누나 너무 화끈한데? 한 대 더 맞아, 삼. 아, 이게, 이게 짤딜이 맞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건 좀 끌었어야 됐어. 나 이제 저거 분신까지는 알았어. 이제 저거 마지막만 딱 계산하면 되겠다.
아, 까비. 개땡큐, 개땡큐. 한 대 더 맞았잖아. 아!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피해야 돼. 왜냐면 저게, 어, 온다. 아니, 이걸 왜? 아니, 잠깐만, 바보야. 너 이거 왜 맞아? 너 왕바보야? 하나, 둘, 아! 어, 잠깐만. 미치겠구만. 저게, 저게 새 동작이 나온다니까? 이제 또 올려친다? 안 하네?
Strength.
깬 거야!
What?
야! 제발!
The mark.
이거거든! 출혈 나이스! 아니, 씨.
Oh, dear Miquella.
아, 개질이네?
Miquella, my brother. I'm sorry. I finally met my match.
이거거든. 캬! 개 좋았다. 또 좋았던 건 진짜 제가 딱히 화를 안 내고 게임한 게 좋았어요. 진짜 이제 나도 게이머가 된 건가 싶기도 해요. <laughs> 나도, 나도 이제 정말 즐길 줄 아는 게이머가 된 건가? 아무튼 재밌었어요.